아, 형님 잠겨 있는데요? 아씨. 아, 잠깐만, 나한테 3초만 시간을 줘. 3분. 아, 당기는 거구나. 세트장에 괴담이 없다고. 여기 산이 무슨 산인데? 여기 산은요, 괴담산이라 그래서 엄청나게 괴담이, 아! 괴담이 엄청나요, 여러분들. 귀신 찍혔던 곳이지. 혼자 올 수 있어요? 엄청나. 장난 아니에요. 처녀 귀신이 날뛰고 고라니가 춤을 추는 곳이에요, 여기는. 개 무섭다. 여기 세트장이 어디 세트장인지 알아요? 전설의 고향 찍었던 세트장이에요. 이게 이제 전설의 고향 귀신하고 사람하고 전투씬 찍을 때 이렇게 성. 아, 이거거든? 여기 부근인데? <laughs> 씨발, 깜짝 놀라자. 씨발, 내 씨. 왜 어플 돌릴 때 소리 지르지 말라고. 자, 이제 이쪽 건물.
그리고 이쪽. 지금 뭐 떠 있는데? 아, 갤러리? 갤러리 들어가서 이게 내가 어물쩡 찍힌 거지. 이렇게. 근데 여기 위에 뭐야 이거? 뭐지? 뭐가 이렇게 찍히면 뭐가 찍힌다고. 아, 못생겼어요. 있는 느낌이냐고요? 아, 그렇게 뭐 위험한 귀신 같지는 않고 그냥 산을 지키는 그냥 산을 위한 그런 느낌이라고나 할까나. 뭐야. 야! 야! 어! 야, 잠깐만. 뭐야? 저기요! 아, 잠깐만. 아, 씨발, 존나 미끄러운데. 잠깐만. 아, 잠깐만. 저기요! 저기요. 뭐야? 씨발, 문 잠근 거야?